고려시대의 안동. 안동은 후삼국 통일기부터 고려 말까지 고려왕조에 적극 협조하였고 충성을 다한 고장이었습니다. 태조왕건, 충렬왕, 공민왕은 전쟁과 관련하여 안동에 와서 머물렀습니다. 당시 안동에서 있었던 국가적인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안동 사람들에게 널리 전해지고 그 의미가 거듭 부각되었습니다. 우선 후삼국 통일기에 태조 왕건이 견훤과 안동에서 전투를 할 때 안동 사람들의 도움으로 왕건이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안동이라는 지명이 부여되고 국가사와 관련하여 호족 문화가 형성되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고려의 후삼국 통일에 큰 역할을 한 김씨, 권씨, 장씨들이 있었습니다. 고려 말기 충렬왕과 공민왕이 안동에 와서 머문 일은 안동 지역의 위상을 높이고 안동 문화의 흐름을 바꾸었습니다. 충렬왕은 고려와 원나라가 연합하여 일본을 정벌할 때 안동에 와 있었고, 공민왕은 홍건적이 침입했을 때 안동에 머물면서 홍건적을 물리쳤습니다. 이 무렵 고려의 상류층 문화가 들어와 안동 문화의 한 흐름을 이루었습니다. 공민왕이 안동을 다녀간 후부터 안동 사람들의 중앙정계 진출이 더 활발해졌고 이들과 혼인관계로 얽힌 외지인의 안동 유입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들에 의하여 주작 중심의 학문 활동이 진흥되었습니다. 고려시대 안동 일원에는 불교가 융성하였습니다. 대형 마애불로 유명한 제비원 석불은 대규모의 불교도 집단이 이 지역에 있었음을 말해줍니다. 봉정사 극락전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로 유명합니다. 한편 정하동 일대에서는 기와 제작이 활발했습니다.